한국 초코 쿠키계의 두 강자, 오리온의 촉촉한 초코칩, 롯데의 칙촉. 그 대결이 지금 시작됩니다. 오늘 맛볼 것은 바로 촉촉한 초코칩과 칙촉입니다. 이번 리뷰에서는 한국 초코 쿠키계를 양분하고 있는 이 두 라이벌 쿠키들을 모두 맛보고 비교해 볼 겁니다. 첫 번째로 질감을 비교해보죠. 촉촉한 초코칩은 색깔이 브라우니처럼 진한 초콜릿색을 띠고 있고 브라우니와 쿠키 사이에서 어느 중간 정도 되는 꾸덕한 식감이 느껴지는 게 특징입니다. 칙촉은 노랗고 갈색빛이 돌면서 노릇하게 구워진 보통의 쿠키 반죽색을 띠고 있고 알갱이 알갱이로 부스러지는 식감입니다. 분명 기존의 초코 쿠키에 비해 더 촉촉한 식감으로 다른 쿠키들과 차별화를 하며 출시했던 칙촉이었지만 이름부터 촉자가 두 개나 들어간 촉촉한 초코칩이 역시 훨씬 더 촉촉하네요. 다음은 향을 맡아보겠습니다. 촉촉한 초코칩은 포장을 뜯을 때부터 달달한 초콜릿 향이 확 풍겨옵니다. 이에 비해 칙촉은 향이 강렬하진 않지만 좀 가까이 대고 맡아보면 쿠키 반죽에서 계피향이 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쿠키에 박힌 초코칩만 따로 떼서 맛을 비교해보겠습니다. 칙촉은 쓴맛이 거의 없는 달달한 밀크 초콜릿 맛입니다. 촉촉한 초코칩은 약간 쌉싸름한 다크 초콜릿에 더 가깝습니다. 결과적으로 맛 총평을 해보겠습니다. 촉촉한 초코칩은 꾸덕하고 쌉싸름해서 포만감이 더 강한 듯합니다. 그래서 디저트로 참 좋은 것 같아요. 맛이 좀 무겁고 진한 편이라 우유와도 참 잘 어울릴 듯합니다. 물론 촉촉해서 단품으로 먹어도 좋습니다. 칙촉은 딱 먹었을 때 어? 원래 이런 맛이었나 생각이 들었는데요. 어렸을 때 칙촉을 꽤 좋아하긴 했는데 어쩌다 보니 엄청 오랫동안 안 사 먹었더라고요. 그렇게 몇 년 만에 리뷰를 하려고 사봤는데 그 사이에 레시피가 바뀌었는지 제 기억이 왜곡됐는지 모르겠지만 기억했던 것보다 많이 뻑뻑해진 것 같고 맛이 좀 하향 조정된 느낌이었습니다. 그래도 칙촉의 부스러지는 식감은 개인적으로 참 좋긴 한데 뻑뻑함이 있으니까 잘 부스러지는 식감을 그대로 살리면서도 좀 더 유분감 있게 만들 수 있다면 더 좋을 듯 합니다. 칙촉은 확실히 단품으로 먹는 것보다는 음료와 함께 즐겨야 좋은 맛이었습니다. 제 앞에 두 쿠키를 놓고 하나만 먹으라고 한다면 저는 촉촉한 초코칩을 먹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칙촉이 제 기대보다 떨어져서 그렇지 물론 맛이 없는 건 아니었습니다. 둘 다 각자 다른 매력이 있는 맛있는 초코 쿠키였는데요. 그래서 음료와 함께 즐긴다고 한다면 둘 사이에서 약간 고민을 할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커피와는 또 칙촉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은 둘 중 어떤 걸 더 좋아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번 리뷰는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에 또 다른 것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